네, 안녕하세요. 크라토스입니다. 아, 오늘은 매장에서 리뷰가 아니라 조금 이동해서 리뷰를 찍으려고 하는데, 이번 편 컨텐츠가 정말 기대가 됐었어요. 그 손님분의 집으로 저희가 이동해서 어떤 걸 가지고 계신지 보러 저희가 한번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오, 저택 저택. 우와. 와. <laughs> 마치 어, 이거는 연출입니다. 들어오는 총기 리뷰가 아니라 부동산 리뷰하는 것 같아요. 집, 집 매물을 보러 온 것 같은데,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요 오른쪽이 바로 이제 집의 입구예요. 들어가시죠. 조용히. 제가 소개해드렸던 오늘의 목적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따라다라다 따라다라. 오, <laughs> 오, 우리 액자. 네, 이렇게 총기가 들어있는 방에 들어와 봤어요. 이게 방이라고 해야 될지 무기고라고 해야 될지, 크라토스 이 호점 무기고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소개를 드리자면 이쪽부터, 이쪽은 딱 누가 봐도 권총으로만 딱 진열을 해 놓으셨고, 이 가운데 보면 소총 위주로 나름 이렇게 색깔까지 이렇게 우드 원목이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가운데로 표현을 해놓고, 양옆에 이제 기관 단총들, 그리고 화면에서 보이나요? 여기 옆에 딱 숨어져 있는 샷건, 그 다음에 요 유탄 발사기, 그 다음에 요 옆에는 칠 밀리미터 사용하는 소총부터 쭉 밑에 산탄총까지. 지금 여기가 이제 방이다 보니까 요 거리가 협소해서 이 전체가 보이지가 않는데, 요 옆면에는 총기 가방, 총기 가방들하고 들어올 때 보이는 저희 크라토스 액자, 그리고 요 아래 아마 이 존이 가장 좋아하시는 총기들이 위주로 돼 있지 않을까 싶은데, m4, 그 다음에 스미스 웨슨, 레이디 스미스 사일칠, 이쪽에 엠케이 사십육 가운데 이제 유탄들까지. 그리고 보면은 중간중간에 실탄창하고 더미 총알까지 전시를 다 해놓으셨어요. 이게 다 <laughs> 저희 매장에서 온, 건, 온 겁니다. 잘했어. 보면은 권총 위에부터 십구 엑스 스타일별로 지금 순정부터 옵션을 추가한 거, 어, 뭐 게임용으로 해서 위에 보시면 십구 엑스 세 개, 그 밑으로는 글록 십칠을 이게 화면으로 표시가 안 되네요. 와, 아마 이 총이 제일 오래된 크라토스와 인연이 된 총이 아닐까 싶은데 글록 십구 알에스티가 풀로 올라가 있는 스틸 총입니다. 원래는 구독자분께서 크와 이제 일구일일 이 총으로 제일 처음에 연을 맺으셨어요. 일구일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순정으로 총기를 이제 하나 둘씩 모으시다가 딱 재미가 들린 부분이 바로 이 총 글록 십구 알에스 스틸 슬라이드가 올라가 있죠. 그래서 요걸 시작으로 하셔가지고 요 옆에 보면 십칠 풀 사이즈도 스틸로 올라가 있어요. 여기도 하, 진짜 확실히 스틸이 올라가 있는 애들은 요 느낌 자체가 달라요. 무게도 다르고 요 권총까지 해가지고 아, 아 지금 와, 권총이 지금 몇 종이지? 하나 둘 셋, 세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 육 십팔 십팔에 거의 지금 눈에 보이는 권총만 한 이십여 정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글록부터 베레타, 엠 십칠, 루거, 콜트, 밑에는 이제 리볼버 이런 형식으로 쭉 진열을 했네요. 와, 이거는 확실히 저도 그렇지만 저도 처음에 집에다가 이제 막 이렇게 개인 집에다가 이렇게 막 놓다 보면 처음에는 소총 위주로 조금 전시를 하다가 점점 이렇게 좀 계속 이걸 총기를 모으다 보면 권총의 매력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권총들이 확실히 같은 공간에 더 많이 빼곡히 들어갈 수 있고, 그다음 외장 이 크기가 너무 비슷하고 구성이 비슷하기 때문에 진열을 정갈하게 해놓으면 정말 깔끔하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메인은 원목 우드로 지금 요 세 가지 총기는 다 실제, 실제 우드 총기예요. 전체 총기가 한, 한 오십 정? 오십 정 정도? 그 중에 지금 구독자님께서 가장 아끼는 총기 딱 두 정인 요 총. 이건 진짜 made in 크라토스. 진짜 하나부터 끝까지 다 구성을 저희 매장에서 해서 풀 튜닝한 전동건입니다. 최근에 디발, 뭐 에임포인트, 그 다음에 이 안에도 회로 튜닝이 들어가 있는, 실제 저희 어, 같이 게임도 뛰세요, 크라토스에서. 그래서 게임을 뛰시기 때문에 게임을 뛰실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총이 이 총하고 이 총! 이 바닥에 있는 엠더블유에스. 그래서 구성 자체는 되게 비슷해요. 와, 무거워. 저 솔직하게 이 방에서 제일 탐나는 총이라고 하기 좀 뭐하지만 제일 탐나는 게 이게 아닐까 싶어요. 오.
붙어있는 게 아니었구나. 잘 안 보이는데? 이 펠리칸 박스에 스미스 웨슨이라고 딱 각인을 집어넣고 삼팔구경 총알 다섯 발 전시를 하고 엠 삼십육, 스미스 웨슨에서 나온 엠 삼십육 다나카 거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셨어요. 실제로 저희가 매장에서 판매를 하다 보면 이 총기를 보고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총기들을 가지고 뭐 하는데 쓰죠? 라고 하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 저희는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서바이벌용으로 만들어진 총이기 때문에 밖에서 이제 서바이벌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총입니다 라고 설명을 가장 많이 드리죠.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구매하시는 분들 퍼센테이지 비율로 봤을 때 팀에 나가서 이제 게임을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있지만 거의 대부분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은 이렇게 집에다가 전시를 하거나 소장을 하거나 그냥 가볍게 가지고 노는 분들이 가장 많을 거예요. 그래서 참 총기의 매력은 정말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쏘면서 재미를 느끼지만 집에만 전시를 해도 이게 진짜 하나의 무슨 그림처럼 거의 하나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멋있는 소품 혹은 이렇게 장식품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또 다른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방에서는 아마 구독자님께서 실제로 총기 정비나 요 아래에 보면 이제 패드가 깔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실제 뭐 총기 정비나 뭐 닦고 그 다음에 탄창에다가 총알을 넣고 하는 재미로 쓰시는 방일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탁자 하나 놓고 밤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약주를 하시면 뒤만 바라봐도 안주가 되지 않을까 <laughs> 합니다. 진짜 여기 앉아서 계속 놀 수 있겠다. 네, 오늘 이렇게 제이의 크라토스 그리고 누군가의 아지트를 한번 방문해가지고 실제로 이게 어 계속 말씀을 주셨어요. 저희 집 한번 오셔서 찍어달라고. 정말 와, 이 카메라에 이게 다, 다 담길지 모르겠어요. 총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요 디귿자 요 뒤에 면들 전부 다 지금 총인데 하, 요런 내용들이 다 지금 요 화면에 담기지는 않겠지만 그 얼마나 이 구독자분, 이 사장님께서 총기를 좋아하시는지, 그리고 집에 한 방을 오로지 이렇게 총을 위해서만 할당을 했다라는 거, 이게 총기에 대한 사랑이 뭐 엄청나게 느껴지는 그런 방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크라토스!
Yeah. Yeah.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We came to shine here. Watch it look daytime in the night. We bring the vibes here. We full of life, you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They hate and say we went and changed. Why stay the same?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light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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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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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